지금 위에서 선을 내렸어요. 내려서 아 지금 문자가 와서 전화가 꺼진 걸 모르고 괜히 혼자 헛소리 했네요. 구멍을 여기 지금 뚫었어요. 서스 길이 작은 걸로 한번 뚫고 십 밀리미터로 그래서 구멍을 뚫고 음, 관통을 시켰어요. 보면은 안쪽에도 <clears throat> 이십 밀리미터 홀소로 뭐 작은 걸로 뚫면 되는데 그냥 갖고 있는 게 나 목재 꺼내놓은 게 이십 밀리미터가 있어서 어, 여기 좀 이렇게 뚫었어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선이 이렇게 거의 일자로 되게 여기까지 관통을 시켜놨어요. 여기 지금 청소기로 <clears throat> 어머? 그래서 청소기로 여기다가 음, 이제 <clears throat> 구멍으로 선을 한번 밀어 넣어보고 지금 선이 나왔어요.
선을 지금 위에서 내려서 뺐는데, 이게 제가 지금 텐트를, 텐트를 붙여 봐야지 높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이 밑에는 실리콘은 나중에 쏠게요. 이 부분이 텐트, 어, 심지를 여기다 끼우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피해서 뒤쪽으로 해서. 그래서 여기는 기존에 여기다 타카를 쏴서 여기다 고정됐던 부분이라 텐트를 이쪽으로 빼서 자연스럽게 그냥 내리죠 뭐. <clears throat> 내리고, 아, 얘를, 얘를, 어, 저는 문짝에다가 여기다 달 거예요. 엠피피를 뭐 열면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음, 달아도 뭐 이 정도? 이 정도? 오케이. 여기다 달까? 어, 달아도 되겠네. 오케이. 달고, 어휴, 배터리 실은 선정리는 나중에 어, 해야 될 것 같아요. 텐트를 지금 텐트가 이거보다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선 길이를 모-, 텐트 높이를 몰라요. 제가 스킨을 그냥 뜯어버려 가지고 높이를 보고 제, 치수를 재놓고 뜯었어야 되는데, 그래서 높이를 지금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연결만. 플러스 연결됐고, 이 지금, 어, 원래는 배터리 먼저 연결하고, 연결하더라도 실내라 어차피 전원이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 지금 전혀 안 들어오고 있죠. <clears throat> 외부로 나가봐야 되는데, 음, 일단 배터리하고 얘랑 연결을 <clears throat> 해줘야겠죠. 플러스 배터리 플러스 배터리 마이너스. 그리고 저는 부하가 지금 부하가 없기 때문에 부, 부하는 뭐 무버죠. 무버는 지금 배터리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연결할 필요는 없어요. 지금 이 부분에. 그래서 배터리하고 태양열만 연결해주면 끝. 그냥 있는 선 연결한 겁니다. 여기는 나중에 선 정리를 조금만 더 할 거예요. 지금은 일단 이렇게 연결해 놓고 마이너스 연결, 플러스 두 개 있는 선 여기서 철거할 때 그래서 좀 두껍네.
없잖여.
없어?
모른대.
모른데?
사장님 모른대. 이게 뭐예요? 멀티커스, 멀티, 예. 도구도 많던데, 거기. 멀티커스 모르시나요?
플러스 연결.
음, 지금 여기서 이게 깜빡거리지 않아서 어, 태양열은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거고, 요거는 배터리의 전압이고요. 요거는 깜빡거려야 충전이 되는데 아직까지. 그리고 얘가 웃고 있으면 배터리 상태가 양호, 배터리의 용량. 음, 지금 실내라 태양열이 충전이 안 되고 있어. 오케이. 선정리는 나중에. 아, 아까 저 태양열 해서 연결 다 해놓고 일단 청소를 싹 했어요. 음, 불을 가구도 싹 비닐 띄고 안에 청소 싹 하고, 어이, 장판도 바닥도 싹 닦고 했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죠? 와, 청소가 더 힘들어. 여기도 끝은 그냥 실리콘 쏴서 마무리한 부분. 음, 일단 전기도 테스트 했는데 잘 나오고 깨끗하게, 이 안에도 깨끗하게. 어, 여기는 예, 안 닦여요, 이게 잘. 지금 요거도 합판으로다가 하나 대고, 이 공간을 뭐 그냥 다용도 공간으로 써야죠 뭐. 여기 막고 <laughs> 그렇게 하면, 아, 저는 이게 얘가 일로 갔으면 했는데 다 같이 원래는 이렇게 좀 얘랑 높이 맞춰서 짜고 다 한 군데 몰아넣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. 근데 일단 여기 선, 여기는 요 텐트를 치고 높이를 정확하게 몰라서 하고 얘를 높이를 설정한 다음에 외부에 여기에 실리콘 쏘고 그렇게 하고 여기 전선을 마무리 할게요.